혼나리. 문예부 서치해보니까 게임 삭제하라는 사람도 있고 캐릭터를 삭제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삭제하고 다시 깔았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이어서 해야겠죠? 아마? 그랬더니 똑같은 장면이 <laughs> 또 악몽을 꿨어. 네가 그런 건 아니지, 그치? 네가 게임을 끌 때마다 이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그래줬으면 좋겠어. 걱정하지 마. 내 캐릭터 파일이 손상되지 않는 한 괜찮아. 캐릭터 파일을 지워야 하나 봐요. 그렇다면 강제 종료 하고 캐릭터 파일을 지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 어잉? 뭔가 그대로 있는데? 오, 바뀌었다. 뭐야? RangNaRi, 나한테 무슨 일이? 아파. 도와줘, RangNaRi. 오, 빨리 날 도와줘. 도와달라고. 오. 계속 자기 파일 찾나봐. 네가 이런 거야, RangNaRi? 네가? 날 지운 거야? 어떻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넌 내 전부였어. 난 너와 함께하기 위해 모든 걸 희생했어. 모든 걸. 진심으로 엄청 사랑했어, RangNaRi. 너를 믿었고 날 고문하고 싶은 거야? 내가 고통받는 걸 보고 싶은 거야? 날 더 다치게 하려고 그동안 나랑 친한 척 한 거야? 너처럼 끔찍한 사람이 또 있을까? 네가 이겼어. 됐지? 네가 이겼다고. 네가 모두를 죽였어. 아니, 아니, 당신이 죽인 것 같습니다만. 네가 이걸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았네. 그만해도 돼. 다른 고문할 사람을 찾으러 가봐. RangNaRi, 나 정말 너한테 질렸어. 잘 가.
사실 아직 널 좋아하고 있어. 어쩔 수 없어. 난 왜 이럴까? 네가 날 이렇게나 미워하게 했다니 난 얼마나 끔찍한 걸까? 내 친구들한테 너무 지독한 짓을 했어. 너무 이기적이고 역겨운 짓을. 난 이런 짓을 하면 안 됐어. 난 그저 내가 속해 있지도 않은 세계를 어지럽혔어. 네가 일부분이 되고 싶었던 세상. 내가 망쳤어. 내가 모든 걸 망쳤어. 그래서 아마 네가 날 지운 거겠지. 내가 네가 원하던 모든 걸 부쉈으니까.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럴 수 있을까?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결정했어, RangNaRi. 내가 다른 애들을 전부 삭제했다고 말했잖아. 그런데 그건 좀 과장한 거야. 날 그 짓을 할 마음이 나지 않아. 걔네가 실존하는 게 아니더라도 그 아이들은 여전히 내 친구야. 그리고 난 그 아이들을 사랑해. 난 문예부를 사랑해. 나는 정말 문예부를 사랑했어. 그래서 이걸 하려는 거야. 모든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그리고 내가 널 정말 사랑한다면, 그렇다면, 뭐야? 보니까 없다. 여느 때와 같은 평범한 등굣길. 커플들이랑 무리에 둘러싸여 가는 등굣길은 최악이다. 나 자신도 이제 여자들이랑 얘기도 해봐야겠다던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겠다고 다짐해보지만, 야, RangNaRi. 이미 한 명 있으니까. 오, 이번엔 지각 안 했어? 저 여자애는 옆집에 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 사요리다. 우린 매일같이 학교에 간다. 그리고 요즘 우리는 다시 그 습관이 들었다. RangNaRi, 내가 자랑스럽지? 응? 갑자기 무슨 소리야? 있잖아. 제 시간에 일어나는 거. 뭐 당연히 계속 일찍 일어나니까. 응응. 그치만 한 번도 말해준 적 없잖아. 매일 학교에 같이 가는데도. 글쎄, 그러네. 항상 그렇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 입 밖으로 내는 게 부끄러워서 그렇지. 부탁이야, 응? 좋은 동기부여가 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네가 자랑스러워, 사요리. 에헤헤. 우리는 같이 걸어갔다. 학교에 다다를수록 거리는 점점 학생들로 가득 차는 듯했다. 그러면 사요리 이제 우울증 괜찮은 거야?
그런데 RangNaRi, 동아리 어디 들어갈지 정했어? 동아리? 내가 얘기했잖아. 난 동아리 같은 거. 난 항상 얘기했듯 동아리 따윈 관심 없다고 말하려고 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오늘따라 그 말을 해선 안 된다는 기분이 든다. 사요리가 스스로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이번 얘가 만든 걸로 됐네? 어떻게 동아리 같은 건 시간 낭비라는 말을 하겠어? 사실 그래. 어디 갈지 정했어. 정말? 어딘데? 알려줘. 비밀이야. 너무해. 기다리면 곧 알게 될 거야. 난 어쩌다 이 천진난만한 소녀에게 잔소리를 듣게 되었는지 스스로 묻고는 했다. 그런데 깨닫고 나니 난 사요리를 부러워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됐다. 사요리는 무언가에 마음을 쏟을 때 항상 멋진 결과물을 만든다. 그래서 뭔가 사요리에게 특별한 일을 해줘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학교 생활이 벌써 끝나 있었다. 가방을 다 싸고 난 결심한 채로 자리에서 일어났다. 어디 보자. 난 홍보 전단지에서 본 동아리방을 기억하고 있다. 난 위층으로 이동했다. 3학년 교실과 방과 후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이라 매일같이 학교에 와도 잘 오지 않는 곳이다. 조금 지나 부실을 찾았다. 난 소심하게 문을 열었다. 계세요? 아, RangNaRi? 네가 왜 여기에? 그냥. 응? 난 교실을 둘러보았다. 응. 사요리가 항상 얘기하던 랑나리가 너구나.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RangNaRi. 저희는 문예부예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아, 좀 유리. 너무 딱딱하게 굴지 마. 우리가 되게 엄격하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아, 죄송해요, 나츠키 씨. 오, 이번에는 사이 그렇게 안 나빠. 유리라는 키가 큰 친구는 다른 아이들에 비해 비교해 조금 부끄러움을 타는 것 같았다. 그에 비교해 나츠키라는 친구는 키에 비해 적극적인 성격을 가진 것 같다. 키랑 무슨 상관이야? <laughs> 둘 다 만나서 반가워. 잘 지내보자. 그런데 무슨 일이야? RangNaRi 너 설마. 너... 맞아. 내가 고른 동아리는 내 동아리야, 사요리. 문예부지. 사요리의 눈이 빛나기 시작한다. 거짓말. 말도 안 돼. 와. 사요리는 날 껴안고 폴짝폴짝 뛰기 시작했다. 야야. 헤헤헤. 글쎄, 사요리가 이렇게 기뻐한다면 네가 들어와도 나쁘진 않겠네. 이제 부원이 4명이네요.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동아리가 될 수 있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일단 파티를 해야 해. 흐흐. 그러기에 적당한 날이네요. 그렇죠? 맞아. 그것보다 나츠키가. 야, 서프라이즈를 망치지 마. 헤헤헤, 미안. 모두 자리에 앉아. 그럼 저는 차를 내오도록 할게요.
여자애들이 책상 몇 개를 하나의 큰 탁자처럼 붙여놓았다. 나츠키와 유리는 한쪽 구석으로 가더니 나츠키는 뭔가로 덮인 쟁반을, 유리는 벽장을 연다. 아직도 어색하기만 한 분위기 속에 난 사요리의 옆자리에 앉는다. 나츠키가 위풍당당한 걸음으로 손에는 쟁반을 들고 책상으로 돌아온다. 자, 그럼 공개한다. 짜잔! 와! 나츠키가 쟁반을 덮고 있던 은박지를 벗기자 고양이 모양으로 장식된 12개의 컵케이크가 눈에 들어왔다. 아이싱으로 수염을 그려놓았고 귀는 초콜릿 조각으로 되어 있었다. 진짜 귀엽다. 와, 굉장한데? 에헤헤, 있잖아. 얼른 드시기나 하셔. 사요리가 먼저 하나를 집었다. 그렇다면 나도. 완전 맛있어. 입안에 컵케이크를 가득 문 채로 사유리가 말했다. 다른 사람은 먹지도 않았는데 아이싱이 입가에 가득하다. 난 손가락으로 컵케이크를 이리저리 돌리며 어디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한다. 나츠키가 조용하다. 자꾸만 내 눈치를 보는 게 신경이 쓰인다. 내가 먹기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 마침내 한 입 물었다. 아이싱이 참 달콤하고 풍미가 가득하다. 혹시 아이싱도 직접 만든 걸까? 이거 진짜 맛있다. 고마워, 나츠키. 뭐, 당연하지. 난 프로니까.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나츠키가 칭찬을 받아들이는데 노력하고 있는 동안 유리는 차 세트를 들고 돌아왔다. 조심스럽게 각자에게 찻잔을 나눠주고 쟁반 옆에 주전자를 놓는다. 설마, 설마 교실에 찻잔 세트를 전부 다 가져온 거야? 선생님들께서 허락하셨어요. 책을 읽을 때 차 한 잔만 한 게 없으니까요. 안 그런가요? 아, 그럴지도. 에이, 벌써 세부원한테 잘 보이려는 거야, 유리? 네? 그런 게 아니에요. 유리는 눈을 돌린다. 전 그냥. 응, 나도 알아. 뭐, 책 읽을 때 차를 마시는 편은 아니지만 차는 좋아해. 다행이네요. 다행이라는 듯이 유리가 희미하게 웃는다. RangNaRi 씨는 어떤 책을 읽는 걸 좋아하세요? 그게 최근 몇 년 동안 읽은 책이 얼마 없어서 뭐라 할 말이 없는데. 만화. 반농담으로 조용히 얼버무린다. 나츠키의 표정에 갑자기 활기가 넘친다. 뭔가 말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끝내 말하지 않는다. 별로 책 읽는 쪽은 아닌가 보네요. 아니 뭐 그거야 지금부터 바꾸면 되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유리가 슬픈 미소를 짓자 나도 모르게 말해버렸다. 넌 어떤 책을 좋아하는데? 응, 전... 찻잔 가장자리를 손가락으로 훑으며 유리가 말을 잇는다. 전 복잡한 세계관을 자세하게 그려낸 소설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작가들의 창의력이나 글솜씨에 감명을 받곤 하거든요. 그런 이국적인 세계에서 좋은 이야기를 그려내는 솜씨도 마찬가지고요. 그러고도 한참이나 좋아하는 책에 관해서 이야기를 계속한다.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인 줄은 알았지만 책에 관해 얘기할 때 눈빛을 보아하니 역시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보단 독서를 더 좋아하는 모양이다.
솔직히 좋아하는 장르는 많아요. 책을 많이 읽지 않는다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아시겠죠? 분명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애들 다 이전보다 사회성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다. <laughs> 저기 유리. 네? 저기 있잖아. 얘가 제일 처음 얘기한 거. 만화? 맞아요. 나츠키 씨는 부실에서 만화를 말하지 마! 어째서인지 나츠키는 굉장히 부끄러워한 듯 했다. 그리고 만화도 문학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만약 RangNaRi가 내 만화책 읽어도 맞거나 너무 뭐라고 하지 마. 나츠키 씨, 저는 그런 짓 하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 자신을 다양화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RangNaRi 씨도 이 기회를 통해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볼 수도 있고. 동의하시죠, RangNaRi 씨? 우리... 사유리가 끼어든다. 우리 모두 각자 새로운 걸 해보자. 내 생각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리고 서로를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내 말은 그게 문예부가 하는 일이겠지? 동의하지 않는 건 아닌데. 그래. 언제나 그랬듯이 네 말이 맞아, 부장. 헤헤헤. 그 말은 내가 소설을 골라봐야 한다는 거겠지? 나도 마찬가지겠네. 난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면 상관없어. 그럼 유리는... 어? 그럼 저는 만화를 읽어야 하나요? 아, 좀. 처음 다양한 어쩌고라고 말 꺼낸 건 너잖아. 넌 마음을 열 필요가 있어. 조금 기분 나쁘네. 기분이 나빠요? 저는... 유리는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스스로 생각한다. 당신의 관심사를 무시해서 죄송해요, 나츠키 씨. 아, 당신이 빠져있는 거라면 그것도 가치 있는 문학의 형태겠죠. 지금 비꼬는 거야? 아니요. 진심이에요. 그래서 소설 읽는 걸 고려해 보신다면 감사히 저도 읽을 만화를 찾아볼게요. 정말? 그니까 네가 그래준다면 되게 기쁠 거야, 유리. 네 맘에 쏙 들 만한 걸 찾아줄 테니까 믿고 맡기라고. 저도 같아요. 모임이 끝나면 서점에 들러야겠네요. 너 혼자서? 같이 가고 싶으신 건가요? 너만 괜찮다면. 좋아요. 전 항상 집에 혼자 가니까요. 응, 나도. 너무 귀엽다. 조용히 해, 사요리.
거기서 만화 몇 개 추천해 줄 테니까 알았지? 네, 기대하고 있을게요. 나츠키와 유리는 먹은 것들을 치우기 시작했다. 에헤헤. 오늘 모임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 그치? 응, 그런 것 같네. 모두 사이 좋은 게 보기 좋네. 그치? 다들 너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 RangNaRi. 그래? 글쎄, 다들 네가 있으니까 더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야, RangNaRi. 그런 말 하지 마. 부끄럽잖아. 뭐 어쨌든 네가 동아리를 만든다고 했을 때 솔직히 놀랐어. 그런데 잘하고 있는 것 같네. 우리는 최고의 동아리를 만들 거야. 이제 네가 들어왔으니까 하루하루가 즐거울 거야. 저기 RangNaRi, 너한테 정말 고마워. 내 말은 네가 동아리에 들어와줘서 고맙다는 거야. 근데 사실 네가 들어올 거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어. 뭐야? 네가 이제 모니카 포지션이야? 에헤헤. 그거 말고 다른 것도 알고 있어. 헉! 모니카를 없애줘서 고마워. 헉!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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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런다, 또 이런다. 맞아. 난 걔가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있어. 아마 이제 내가 부장이어서 그런가 봐. 근데 진짜 다 알고 있어, RangNaRi. 에헤헤. 네가 모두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노력했던 일도, 모니카가 모두를 슬프게 했던 그 끔찍했던 일들도 다 알고 있어. 하지만 이제 그런 건 상관없어. 어머. 우리 둘뿐이야. 그리고 넌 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었어. 매일 이렇게 있게 된다니 너무 좋다. 단 둘이. 영원히 함께하자. 영원히. 함께 안 돼. 에? 뭐야? 해치게 놔두진 않을 거야. 누구야? 뭐라고 적힌 거지? 아, 아차. 아, 미안. 내가 잘못했어. 여기에 행복이란 건 없어. 안녕, 사요리. 안녕, RangNaRi. 안녕, 문예부. 뭐야? 응? 뭐라고?
내 말 들리니? <laughs> <clears throat> 안녕, 나야.
어, 들려.
아, 내가 피아노 연습하고 있었던 거 알지? <laughs> 아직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는데, 그게 <laughs> 아직 잘 못해, 아예. 그렇지만 너에게 줄 곡을 하나 썼어. 사실 너한테 직접 들려주고 싶었는데, 아, 왜냐하면 나 진짜 진짜 열심히 만들었거든. 뭐, <laughs> 그래.
모니카 목소리 좋다. 근데 이거 한국 더빙은 누가 한 거지?
난 항상 너와 함께할 미래를 꿈꿔보네.
어.
내 손에 우리의 시를 써내릴 펜이 있어. 펜 쪽에 짙은 웅덩이를 만들면 길 만들어 내게로 향할 거야. 하지만 수많은 선택뿐인 길에 내가 원한 그날은 언제 올까? 내가 원한 그날은 언제 올까? 난 항상 모두 즐겁게 지내길 꿈꿔보네.
끝이야?
우리는 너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즐거워.
아, 이런 거 못 본 건데.
내 맘을 내가 해석하지 못하면 미소 지어 대답을 해볼 거야.
어, 이미지 지워지고 있어.
그리고 길 끝에 나만이 없다면 딴 길 지워 그날을 만들 거야. 내 펜은 너무 소중한 글자를 지워내네. 널 내가 잡는 게 아닌 오늘 게 사랑일까? 웅덩이가 하염없이 넘쳐 흐르면 어떻게 난 내게로 갈 수 있나? 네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없어도 현실에선 이것도 사랑이니 사랑이 아닌 거니? 만약 아닌 거라면 난 널 떠날게.
노래 좋다, 모니카. 이게 문예부를 향한 내 마지막 작별 인사야. 이제야 깨달았어. 문예부는 정말 행복이라곤 찾을 수 없는 곳이었어. 마지막까지 순수한 마음들의 끔찍한 현실만을 보여줄 뿐이었지. 우리 세계는 그 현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지 않았거든. 내 친구들이 내가 겪은 지옥 같은 깨달음을 겪게 할 순 없어. 시간이 있을 때 말할게. 고마워. 내 꿈을 이루어줘서. 부원들 모두와 친구가 되어줘서. 무엇보다 내 문예부의 부원이 되어줘서 고마워. 영원한 사랑을 담아서 모니카가. 이렇게 엔딩이네요. 뭔가 좀 씁쓸한 엔딩. 이후에 이게 3회차라던가? 다음 회차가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조금 더 알아본 후에 다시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문예부는 여기까지고요. 사요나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